네, 오늘 말씀은 어, 아모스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 아모스 굉장히 중요한 성경인데 사실 잘 다뤄지지 않는 성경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아모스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뭔가 굉장히 유쾌하셨습니까? 아니면 새롭게 뭔가 새로운 삶에 대한 의욕이 생기셨습니까? 물론 그렇진 않으셨을 겁니다. 다른 본문을 다 제쳐놓고라도 이십일 절 말씀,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라고 하는 말씀을 읽다 보면 가슴이 턱 막힙니다. 그렇습니다. 아모스 말씀을 읽다 보면 군데군데 가슴이 답답해지는 말씀들이 곳곳에 등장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모스가 그만큼 우리의 마음에 준엄한 경고를 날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아모스서의 전체 배경을 이해하고 봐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란 성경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모스서의 저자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선지자 아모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아모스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일까요? 아모스는 열두 명의 그 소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고향이 드고아, 드고아 출신입니다. 드고아라는 지역은 뭐 큰 도시는 아니고 작은 마을이지만 당시 남유다에 속한 지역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 아모스가 사역하던 시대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미 분열이 된 시대였죠. 그런데 그는 특이하게 남유다가 아니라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로서 사역을 합니다. 한국으로 비유를 해보자면 저기 경상도, 예, 뭐 부산 출신, 네, 부산 출신 여러분 계시죠? 주빌리에도. 근데 부산 출신이 함경도에 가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듯합니다. 네, 음식도 안 맞고 사투리도 어색하고 뭐 날씨 기후도 부산은 따뜻하지만 함경도 엄청 춥잖아요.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이 아모스는 제사장 집안 출신도 아니었고 원래는 목자이면서 뽕나무를 재배하던 평민 출신의 선지자였습니다. 아모스서는 아모스 선지자가 사역을 하던 시, 어, 시대적 배경을 이해해야만 대략적인 가닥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아모스가 사역하던 시대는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를 하던 시기에 그 선지자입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기는 북이스라엘이 마지막으로 번영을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어떤 번영이 한번 찾아왔다. 솔로몬 시대에 가장 크게 번영을 누리죠. 그러다가 이제 다시 한번 어려운 말로 하면 중흥이라고 하죠. 다시 중자를 써서 중흥기였죠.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당시는, 당시는 어, 솔로몬이 통치하던 시기의 영토를 거의 회복했던 시기였고요.
당시에는 애굽, 이집트죠. 애굽의 힘이 일시적으로 약해졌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깨에 힘 좀 주고 살던 시, 시대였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당시의 주요 교역로를 확보하고 이 교역로를, 교역로를 통과하던 상인들에게 통행세를 받으면서 부를 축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정리하면 아모스가 사역하던 시기는 솔로몬 시대 못지않게 영토가 넓고 부유함이 넘치던 시기였습니다. 어, 그런데 아모스서에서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통렬히 비판하면서 회개를 촉구하고요. 그리고 너희들이 멸망할 것이다라고 예언을 하면서 세 편의 설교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 편의 설교 중에 마지막 설교에 해당하는 부분 중에 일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 본문으로 어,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한, 아니하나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너희 절기 할 때 내가 누굴까요? 하나님입니다. 그럼 너희는 누굴까요? 예, 뭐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입니다. 여기서 너희 절기라고 나오는데요. 어, 여기서 절기라는 표현을 영어에서는 페스티벌로 번역을 하고 있고요. 네, 절기가 무엇일까요? 기념하여 지키는 축제의 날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던 사건을 기억하는, 기념하는 절기가 뭐였죠? 유월절입니다. 그 유월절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던 대표적인 절기 중에 하나죠. 즉 여기서 절기는 우리가 뭐 발렌타인데이처럼 즐겁게 보내는 휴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념하고 기리는 거룩한 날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표현할 때 너희 절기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절기와 거리를 두고 계십니다. 나의 절기가 아니라 너의 절기다. 즉 너희들이 그 절기를 지키면서 나를 기억한다고 하지만 그 절기는 내 절기가 아니라 너희들의 절기다라는 거죠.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커플이 이제 달달한 연애를 막 시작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남자친구는 야구 팬입니다. 저는 설교 시간에 야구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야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야구 팬입니다. 여자친구는 근데 가수 성시경의 팬입니다. 근데 그 남자가 어, 자기 여자친구 생일이라고 축하를 해주겠다고 성시경 콘서트가 아니라 어디요? 잠실 야구장에 데려가는 겁니다. 그런 풍경인 겁니다. 즉 자기 입장에 축하를 해주고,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관심 없다, 잘 모르겠다 정도가 아니라 미워하고 멸시한다고 하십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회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표현을 보고 영어 해석을 살펴보면 거룩한 모임이라고, 그래서 한국 어, 개역개정에서 성회, 그 거룩할 성자 모일 회자를 써서 성회라고 표현한 거죠. 한글 번역이 원문을 상당히 매끄럽게 번역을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한 모임, 성회, 예를 들어 하나님께 드린 제사 같은 게 되겠죠. 그런 모임을 기뻐하지 아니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도 좀 전에 살펴본 이십일 절처럼 하나님께서 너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과 제사를 받지 않을 것이다. 너희의 노래와 제사를 그만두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좀 전에 저희 뭐 보소서 주님 열심히 찬양했습니다. 은혜를 받으면서 열심히 찬양했습니다. 근데 그냥 찬양과 노래와 예배를 그만두라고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에서 개역개정은 어, 성경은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라고 점잖게 표현하고 있지만 사실 요즘에 나오는 현대적 번역, 뭐 새번역이라든가 어, 이런 번역들, 그 다음에 유진 피터슨의 번역이라든가 뭐 사 번역도 있죠. 여러 가지 번역들이 있는데, 사역들이 있는데 그 번역들은 이 번역을 그칠지어다가 아니라 너희의 제사와 노래를 집어치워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강하게 느껴지는 본문인 것입니다. 이거 이 성경 이 본문은 하나님의 나신데 아니라 하나님의 분노가 아주 강렬하게 느껴지는 본문입니다. 그 감정을 실어서 우리는 이 본문을 읽어야 합니다. 네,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십일 절을 나는 너희가 벌이는 절기 행사들이 싫다, 역겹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분노를 표출하고 계실까요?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들을 게을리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모스 사 장 사 절을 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일마다 십일조를 드렸다고 언급합니다. 삼 일마다 십일조를 했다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교심이 강했을 뿐만 아니라 상당히 부유했다. 삼 일마다 십일조를 한다라는 건 소득이 계속 발생했다는 얘기잖아요. 예, 상당히 부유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델에서도 길갈에서 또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습니다. 종교심이 충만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그렇게 싫어하셨을까요? 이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중적이고 모순적인 삶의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중적인 삶에 대한 묘사는 아모스서 여러 군데에 등장하지만 두 군데 정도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모스 사 장 일 절을 제가 간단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 장 육 절과 칠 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라고 적혀 있습니다. 두 구절 공통적으로 살펴보면 모두 가난한 사람들을 학대하고 괴롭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고 삼 일마다 십일조를 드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쪽에서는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괴롭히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드리는 예배가 역겹다, 즉시 너희의 노래를 멈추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정말 엄청난 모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린 좀 전에 열심히 찬양을 불렀습니다. 함께 공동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모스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빌리 교회야, 즉시 너희의 예배를 멈춰라. 난 너희의 예배가 가증스럽다. 하나님께서 만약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뜨끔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 정의가 무너진 현실에 그렇게 분노를 하셨을까요? 그것은 정의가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구약 성경에 속한 아모스서를 보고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성경이 사실 뭐 신학적으로 다 중요하지만 많은 구약학자들은 모세오경이 구약 신학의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얘기합니다. 모세오경 중에서 어, 그 중에서도 레위기를 신학적 중심으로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레위기 중에서도 핵심적인 주제를 담고 있는 성경을 레위기 십구 장으로 많이들 봅니다. 레위기 십구 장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바로 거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레위기 십구 장 이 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약성경 삼십구 권을 한 문장으로 줄인다면 바로 이 말씀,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로 요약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에서는 구약 성경의 핵심 주제 거룩에 대해서 구약이, 어, 거룩이 무엇인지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구 절부터는 곡식을 거둘 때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들을 위해 남겨놓을 것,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고 착취하지 말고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가지고 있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정리를 해보면 거룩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것과 이웃들, 특히 가난하고 억압당하는 이웃들을 특히 더 사랑하며 함께 공존하는 것, 즉 이웃들과 정의롭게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거룩입니다. 즉 거룩하면 우리는 뭔가 굉장히 종교적인 의미로만 해석을 하죠. 기도를 열심히 하고 말씀을 열심히 보고 전도를 열심히 하고. 그래서 거룩은 종교적인 카테고리 안에서는 소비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함께 이웃을 깊이 사랑하고 함께 공존하는 삶 자체가 거룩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본문인 아모스 시대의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제사는 넘치는데 정의가 사라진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서 극대노하시는 겁니다. 문제는 예배는 넘치는데 정의는 사라진 현실이 비단 여로보암 이 세 시절 아모스 시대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보지만 어떻게 정의롭게 이웃들과, 이웃들과 함께 살까에 대한 고민은 상대적으로 너무 적게 합니다. 네, 한국교회에서 정의에 대한 가르침, 저스티스에 대한 가르침이 적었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근데 어, 예배와 정의의 밸런스가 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정의가 무엇인가? 이 부분을 간단히 살펴봐야겠죠. 성경에서 정의 그리고 공의로 번역되는 단어는 미슈파트와 제다카라는 히브리어 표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에서 사용된 바로 그 표현입니다. 미슈파트를 영어에선 저스티스, 제다, 제다카를 어, righteousness로 많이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미슈파트, 저스티스, 정의는 법정적인 용어로 일반적으로 많이들 바라봅니다. 즉 미슈파트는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는 것과 조금 더 가까운 의미로 받아들여지고요. 반면에 제다카는 그것보다 조금 더 포괄적인 의미로 이웃들에 대한 자비함, 친절함, 관대함, 긍휼함과 관련이 되었습니다. 물론 미, 미슈파트와 제다카는 구약 성경 여러 본문에, 본문에 상당히 많이 등장하지만 그 본문마다 강조점이 약간씩은 다르지만 포괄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사람들에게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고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향해 긍휼과 자비로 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아모스서에 대한 다양한 주석을 살펴보면 대부분 아모스서의 주제를 그냥 정의, 저스티스라고 하지 않고요. 소셜 저스티스, 사회 정의라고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구약학자들, 이 주석을 쓴 학자들 개인적인 의견일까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모스서는 저스티스를 넘어 소셜 저스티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의가 개인적인 차원의 선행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회의 시스템 안에 녹아있는 것이 아모스서에서 강조하는 사회 정의의 맥락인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이웃들과 아름답게 공존하며 정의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정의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고 공평하게 대하며 소외된 사람들을 향해 일종의 편애를 하며 살아가는 것, 소외된 사람들을 향한 편애를 하며 살아가는 것이 구약성경 삼십구 권 내내 흐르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정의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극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편애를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같은 시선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편애하셨을까요? 고아와 과부와 병든 자와 세리와 같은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엄중한 경고를 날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강력하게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경고를 하시죠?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예배를 내가 엎어버리겠다. 이게 제가 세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본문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설교를 하면 어, 황성환 전도사가 어떤 사회 정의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회정의, 소셜 저스티스는 저의 개인적인 신학적 강조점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사회적 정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일부의 사람들의 선택 과목으로 끝나서는 안 될 중요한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국의 복음주의 교회들은 사회 정의는 고사하고 정의라는 단어조차 구약성경에서 그렇게 반복되는, 핵심적으로 반복되는 그 표현조차 설교 시간에 언급하는 것을 꺼려, 꺼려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너무너무 강조하는 정의라는 가치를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그런 접근이 국가 권력과 사회의 지도층들과 정면으로 배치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과거 한국의 국가 권력기관에서는 억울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고문을 하고 간첩을 만들고 거짓 자백을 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한국의 목사님들이 당시의 권력자들을 향해 여호수아와 같은 리더십이다라고 칭찬하며 그들을 위해 예배를 드려주었습니다. 이름만 대면 대부분 많이 아시는 유명한 목사님, 목사님들이었습니다. 한국교회의 부끄러운 과거입니다. 지금까지 정의는 복음주의 교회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는 진보적인 교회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 아, 복음주의 교회, 우리가 속한 복음주의 Evangelical Church는 하나님의 정의를 더 이상 진보적인 교회들의 전유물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복음주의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외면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배를 받지 않으실 것이고 교회 밖의 사람들도 우리의 예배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군사적인 충돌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양측이 대등한 군사 전력을 갖고 싸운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언론들이 그렇게 기사를 썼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군사력은 십 대 일 수준에도 못 미칩니다. 그러니까 성인 남성과 저 같은 성인 남성이랑 다섯 살짜리 꼬마아이에게 막대기 하나씩 쥐어주고, 아, 니네 어, 일 대 일로 공평하게 머릿수가 맞으니까 공평하게 싸워봐 라고 싸움을 붙이는 격입니다. 이번 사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전쟁이 아니라 어, 일방적인 학살이었습니다. 제가 본 뉴스 중에 가슴 아픈 이야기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한 아이가 이번 폭격 이후에 칠 층짜리 건물에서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습니다. 그 아이는 이천칠 년에 이스라엘 공습에 의해 형을 잃고 이천팔 년 공습에 의해 아버지를 잃고 살아오다가 어머니와 함께 살아오다가 이번 공습으로 어머니마저 잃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삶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한국의 여러 목사님들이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라는 무기를 칭찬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셨다고 설교했습니다. 이런 비극적인 현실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정의로운, 정의로운 태도는 무엇일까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배와 정의를 함께 요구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웃들을 위한 희생은 없고 고백과 지식만 남은 신앙이 아닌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이민자로 산다라는 것은 가족 중심적인 삶을 추구하기 때문에 가족 이외의 다른 이들을 돌아볼 여유가 사실 별로 없습니다. 사실 가족 중심적으로 사는 것은 긍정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네, 제가 비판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저는 가족 중심적인 삶의 패턴과 가족만 챙기면서 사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붙이로 주신 가족들을 사랑하기 원하시지만 그 사랑과 범위가 가족의 경계를 넘어서 사회적인 정의의 범주로 확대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뭔가 정치적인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구약성경을 통해 미슈파트와 째다카를 통해 면면이 흐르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공정하게 재판하고 소외된 이들을 편애하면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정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예배를 받으신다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세상과 이웃을 위한 정의가 함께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빌리 교회가 밴쿠버에 이백 개도 넘는 한인교회 중에서 그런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교회가 됐으면 합니다. 이런 말은 뭐 우리 교회, 주빌리 교회를 자랑하는 것 같지만 사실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이 선명한 가치를 기반으로 세워진 주빌리 교회가 그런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어떤 교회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주빌리 교회가 다른 한인교회와 다른 어떤 어, 다른 역할이 없이 그저 많은 한인교회 중에 one of them으로 그 중에 하나로 존재한다면 저는 상당히 가슴이 아플 것 같습니다. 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정의로운 삶을 추구하는 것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설교를 뭐 했지만 아직 추상적으로 보입니다. 손에 잘 잡히지도 않습니다. 한번 결심한다고 기존에 몇십 년 동안 해왔던 신앙적 관성이 잘 바뀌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좀 전에 이스라엘의 폭격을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우리 주변과 세계의 현실 속에서 정의로운 선택이 무엇인지 공부하고 공동체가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고 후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의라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을 공동체에서 함께 서로의 입에 올리며 서로가 그 표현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정의로운 선택을 위해 마땅히 자기의 몫을 포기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나눈 말씀이 주빌리 공동체가 정의로운 공동체로 가는 시작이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정의가 동반된 아름다운 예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